자, 그러면 지금 애매한 여백이 발생해서 주석을 걸고 line height 영을 줘가지고 해결을 했다 했죠. 근데 이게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허를 찌르는 방법인데 주석을 걸지 않는 겁니다. 그럼 주석을 걸지 않으니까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섹션이 글자를 몇 개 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div 하나, 글자 사이 여백 하나, 그 div 하나, 여백 하나, div 하나, 여백 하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글자 사이에 계속 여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가 문제다? 어쨌든 그 여백 중간중간마다 들어가 있는 여백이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높이를, 너비를 사십 퍼센트로 줄여볼게요. 그러면 사십 퍼센트로 줄이니까 여백이 이렇게 나오죠. 어. 지금 보면 키가 굉장히 크죠. 어. 이 녀석이 지금 보면 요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음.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이 섹션한테 폰트 사이즈라는 걸 줘볼게요. 뭐, 그러면 폰트 사이즈를 주게 되면 띄어쓰기도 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삼 알이엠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보이시나요? 지금 간격이 점점 늘어나는 거. 왜요? 글자도 지금 여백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글자가 커지면 보통 여백도 같이 커진단 말이에요. 그럼 반대로 폰트 사이즈를 영으로 줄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백도 같이 사라지는 거죠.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글자를 지금, 그러니까 폰트 사이즈를 영으로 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주면 또 문제가 있어요. 어떤 게 문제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걸 이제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이런 디자인에 뭐, 무슨 디자인이라고 하냐면 격자 디자인, 그리드 디자인이라고 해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줄에 여러 개 나오는 딱 맞아떨어지는 이런 디자인을 어, 이런 display inline-block으로 작업을 해야 돼요. 왜요? inline block은 한 줄로 나오니까. 물론 나중 지금 flex를 안 배웠다고 가정하에 어, flex를 배우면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데, 일단 예를 들어서 요즘은 안 그러지만 어, 여러분들이 회사를 취업을 했는데 그 회사가 굉장히 오래된 웹사이트를 유지보수해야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두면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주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주면 해결이 돼요. 근데 자, 결국에는 애매한 여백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해결한 거잖아요. 부모한테 폰트 사이즈를 영을 주고 line height를 영을 주고, 그죠? 그 다음에 inline block 작업해주고, 그죠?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일, 이, 삼 쓰면 나올까 안 나올까요? 글자가 안 나와요. 음. 지금 이거 밀려나는 건 무시하세요. 글자, 글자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 간격 때문에 지금 밀려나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어쨌든 간에 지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여기다가 폰트 사이즈 영 줬잖아요. 어. 그러니까 폰트 사이즈 영을 줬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간 거죠. 그러면 제가 글자를 쓰게 되면 그 글자만 써진다 했어요? 아니면 간격까지 같이 나온다 했어요?
간격까지 기본적으로 같이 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스가 이런 사각형 박스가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글자를 쓴 거잖아요. 그러면 글자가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 간격 때문에 밀려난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inline block으로 뭔가 그리드 형식의 디자인을 하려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 어, 발생하는데 어, 그래서 그 문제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line height 영을 주고 폰트 사이즈 영을 주면 되는데 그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 이렇게 하니까 글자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을 폰트 사이즈로 영을 잡고 그 녀석의 자식인 div한테 폰트 사이즈를 일 알엠을 줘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글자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근데 글자가 여기에 딱 붙어서 나오죠. 글자가 간격이 지금 여기에 지금 이렇게 나, 나오기 때문에 얘가 이런 식으로 밀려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뭘 주면 되냐면 이건 몰라도 돼요. vertical align이라는 게 있습니다. vertical align을 top을 주게 되면 얘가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요. 어. 보이시나요? 글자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다시 어, 자, line height는 어, 지워도 돼요, 이제. 음. 어차피 폰트 사이즈를 영을 줬기 때문에 어, line height 영을 안 줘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vertical align이라는 게 이제 간단하게 그냥 뭔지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여기다가 가나다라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가나다라만 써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가나다라만 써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가 생긴다고요? 글자 간에 글자 사이에 뭐가 생긴다? 라인이라는 게 생긴다. 이런 식으로 위 위에 이렇게 라인이 잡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 글자를 가지 글자 길을 기준으로 여기를 수직이라 하거든요. 수직. 음. 그러면 vertical align top이라는 거는 글자의 기준으로 요거를 위로 올린 거예요. 어, 위로 올린 거. 어. 몰, 뭔지 몰라도 이거 아무리 제가 설명드려도 여러분 이해가 안 갑니다. 어, 그냥 이제 vertical align top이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돼요. 괜찮아요. 어, 잘 안 쓰기 때문에. 자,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어, 그래서 문제 해결은 뭐다? 부모한테 폰트 사이즈를 영을 주고 그 다음에 vertical 자식한테 vertical align top과 폰트 사이즈 일 알엠을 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는 그리드 형식의 디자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다? 어, inline block으로 그리드 디자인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왜 제가 이걸 알려드리냐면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쇼핑몰 언제 보신 적 있나요? 쇼핑몰? 쇼핑몰 홈페이지 아무거나 들어볼까요? 어, 싸고 예쁜 뭐 십 대 쇼핑몰 있대요. 음. 자, 보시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죠. 얘네들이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죠. 이런 디자인을 보통 그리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딱딱 맞아 떨어지는. 뭐 중간 사이 여백 주는 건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지금 못하지만 그것도 차차 배울 겁니다. 자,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보통 쇼핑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런 것들 지금 다 딱딱 떨어지죠. 어, 주어진 공간 안에서 딱딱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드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 뭐 실제로 이렇게 쓰진 않아요. 이거는 굉장히 구시대적 방법이긴 한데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나, 웹 취업을 했는데 그 회사가 굉장히 오래된 웹사이트를 만, 유지보수해야 된대요. 보통 여러분들 회사 들어가면 프로젝트부터 먼저 안 들어가거든요. 기본적인 이제 유지보수를 많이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그 특정 웹사이트가 과거에 만들어진 웹사이트여서 그걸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아, 이때 이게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구나. 어, 강사님이 이렇게 설명을 했었구나 라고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inline-block으로 그리드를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습니다.